대표적인 공격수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랑의 비교 혹은 이야기들을 안 들을 수가 없잖아요. 아마 인터뷰 하실 때마다 아마 질문이 나올 것 같은데
그렇죠? 저는 어떻게든 흥민이를 잘 맞춰주려고 노력을 하고 또 흥민이가 가진 장점들은 최대한 발휘할 수 있게 저도 많이 도와줘야 되고 또 그 속에서 저도 제가 가진 장점들을 발휘를 해야 되니까 뭐 그런 것들을 좀 많이 서로 경기 전에 이야기하고 또 경기장에서 이야기하면서 맞춰가고 있어요.
황의조! 황의조! 슛! 첫 번째 골! 황의조! 황의조가 왜 와일드카드로 와야 하는지, 왜 멋진 공격수인지 확실하게 한 번 더 보여줍니다.
측면 봐야죠.
황인범, 자 중앙으로 연결 황의조 들어갔어요!
때리죠.
황의조! 황의조가 또 한 번 만들어냅니다. 아, 정말 답답할 때 속이 뻥 뚫릴 것 같은 아주 시원한 슈팅.
어떻게 보면 거의 뭐 하드캐리에서 금메달을 땄는데 황의조 선수한테 선수들이 좀 고맙다고 하더냐, 뭐
아, 뭐 고맙다기보다 어, 뭐 오히려 제가 선수들한테 많이 고마웠고 좀 처음에 들어갔을 때부터 뭐 선수들한테 좀 피해가 되지 않겠다는 마음이 컸던 것 같아요. 형으로서 또 좋은 모습 보이는 게 맞는 거라고 생각해서 정말 열심히 준비했고 또 뭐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선수들이 잘 준비했기 때문에 저희가 그런 큰 결과를 가져올 수 있지 않았나.
우즈벡전에 동점골 넣고 어떤 생각이 들었느냐.
자, 좋습니다. 자, 좋습니다. 자, 연결.
좋아요. 황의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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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황의조.
자, 황의조, 자, 자, 황의조. 됐어요! 됐어요! 황의조 해트트릭! 자, 완벽한 상대의 실책인데요. 완벽한 기술로 황의조가 해트트릭으로 승부를 다시 원점으로
뭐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뭐 전광판에 이렇게 삼 대 이가 저희가 반대로 삼 대 이가 돼 있으니까 마음이 급해지긴 했지만 그래도 진다는 생각 안 하고 또 흥민한테도 저희가 일단 한 골 넣고 저희가 비기고 연장전 가더라도 일단 한 골 넣고 생각을 해보자라고 했었는데
자, 등졌죠?
중앙 연결 등지면서 자 돌아섭니다.
어, 잡았어요.
자, 잡았어요.
잡았어요. 잡았어요. 잡았어요.
페널티킥이에요.
이번에도 황의조입니다.
페널티킥입니다. 페널티킥. 자, 황희찬, 황희찬 슛! 됐어요! 됐어요!
들어갔어요. 들어갑니다.
들어갔어요. 황희찬 이겨냅니다. 사 대 삼 역전 대한민국.
쫄깃한 뭐.
그렇죠. 아무래도 삼 대 이 때 정말 때 정말 시간이 엄청 빨리 가는 기분이었고 그래서 많이 어, 정신적으로 <laughs> 정말 힘들었었던 것 같은데 저희가 원하는 결과를 가져왔으니까 어, 뭐 지금 얘기하는 것 좋은 이게 재밌게 얘기할 수 있었는데 뭐 그때는 정말 결승전이 끝나기 전까지는 정말 저희가 다 끝까지 집중을 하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.
자, 아주아린 황의조.
사실 정확한 질문은 그거였어요. 그리고 나서 손흥민 선수가 고맙다고 하더냐.
<laughs> 그런 거는 뭐 뭐 딱히 안 하고 뭐 모든 선수들이 다 수고한 거니까 뭐 꼭 저 때문에 우승한 건 아니니까 또 어린 선수들이 많았는데 그 어린 선수들이 잘 이겨내줘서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요.
대한민국과 일본 연장전까지 가는 혈투 끝에 대한민국이 일본을 누르고 금메달을 획득합니다.
막 그냥 막 덮어놓고 막 악플 달고 이런 경우도 막 있잖아요.
저는 딱히 그렇게 보는 편은 아니에요. 보는 편은 아닌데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최대한 뭐 보지 않는 거고 뭐 제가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어, 어찌됐건 만약에 제가 봤다면 뭐 저는 사람이니까 뭐 선수들도 사람이기 때문에 신경 당연히 쓸 것 같고.
처음 황의조 선수를 봤을 때 사실 제가 성남 에프씨 갔을 때 사실 교체 멤버였어요. 경기에 들어가서 십오 분 뛰어도 슈팅을 제일 많이 때리는 거예요. 어, 이놈 봐라, 이놈 봐라 그러다가 그 두 번째 경기서부터 내가 선발로 내기 시작을 했어요. 사실 선발 내기 시작을 해서 어, 그냥 한 골 또 넣는 거야. 그래서 그 다음 경기 또 한 골 넣어. 또 그 다음 경기 또 한 골을 넣더라고요.
앞쪽으로 패스, 박스 정면에서 황의조가 잡고 오른발 슛! 들어갔어요! 황의조! 챔피언스리그 삼 호 골! 적지에서 선취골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가는 성남에프씨입니다.
사실 뭐 뭐가 어떻다 뭐가 어떻다 여론이 반대가 많았지만 저는 믿는 게 있었어요. 사실 믿는 게 있으니까 밀고 나가지. 어떠한 것들을 보지 않고 저는 아, 밀고 나가는지를 않아요. 아마 당분간은 굉장히 좋은 그런 기운을 많이 이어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. 아마 굉장히 대표팀에서도 고무적으로 활약을 많이 할 것으로 이렇게 보여집니다.
인맥이 굉장히 말 많았었는데 김학범 감독님이랑도 가끔 뭐 연락 주고받고 뭐 하세요?
프랑스 올 때 전화 드렸던 것 같아요. 어, 근데 뭐 감독님도 뭐 가서 잘 하라고 뭐 딱히 뭐 <laughs> 감독님 원래 말을 많이 안 하시는 스타일이라 뭐 저한테도 뭐 아시안게임 하는 도중에도 끝났을 때도 한 번도 저한테 칭찬해 준 적이 없기 때문에.
아, 원래 별로 말씀이 없으신.
원래 뭐 칭찬도 잘 안 하시고.
자, 황의조에게 연결되는데요. 황의조, 자, 슈팅 들어갑니다. 와, 황의조가 드디어 동점 만회골. 야, 역시 황의조가 중요한 순간에 한 방 터뜨립니다.
네.
아, 그런 분이 그때 우신 거구나.
깜짝 놀랐죠, 저희도. <laughs> 저, 그, 저, 그 다음이 제가 인터뷰였는데 감독님이 갑자기 <laughs> 돌아서서 우시니까 아, 좀 당황스러웠는데. 네.
뭐 때문에 이렇게 눈물이 나시는 걸까요?
너무 힘들게 오는 거예요.
골 넣은 것도 항상 뭐 기분이 좋지만 뭐 선수들, 저희 코칭 스태프 전부 다 하나가 돼서 이길 수 있다는 마음가짐으로 인해서
황선홍 감독님이랑 약간 막 겹쳐서 이미지가 비슷하게 보이는 경우가 있는데,
저한테는 항상 영광인 것 같아요. 저희가 축구를 시작할 때 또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 보고 시작을 했는데 어, 어떻게 보면 또 황선홍 감독님을 보면서 시작을 한 건데 또 이렇게 뭐 비교되는 것 자체가 좀 영광인 것 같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해서 황선홍 감독님을 잘 따라가야 될 것 같아요.
자, 이제 첫 번째 키커가 들어갑니다.
황선홍 선수가 들어가고 있습니다.
황선홍이 들어갑니다. 황선홍. 자, 긴장을 풀고 마음껏 한번 슛!
네, 골!
들어갔습니다. 들어갔습니다. 골키퍼 손 맞고 들어갔습니다.
황선홍 일 대 영.
황선홍 감독님도 이 사실을 알고 계시나요?
뭐 아시겠죠?
좀 무서우셔가지고
<laughs> 어,
불어는 좀 이런.
전혀요. 뭐 배우고는 있는데 어, 너무 너무 어렵고 조금씩 쓰려고도 노력하는데 뭐 거의 안 나온다고 보시면 되죠. <laughs>
개인적으로는 어떤 팀 좋아하세요?
음, 개인적으로는 좀 맨체스터 시티나 많은 점유율을 소유하면서 뭐 공격을 하는 그런 축구를 많이 선호하는 것 같아요.
좀 눈여겨보는 리그는 어떤?
눈여겨볼 리그는 그래도 이피엘을 제일 많이 챙겨보는 것 같아요. 뭐 볼 기회가 있으면.
저희가 궁금한 거 달아달라고 하니까 댓글로 성남에프씨의 성남의 공식 계정이 와가지고 의조 잘 지내지 이렇게 막 댓글이 왔더라고요.
네. 아, 그래요?
좀 각별하신 게 있으실 거 아니에요?
음, 저 성남 일화 시절 때부터 볼보이 하면서 뭐 항상 같은 그런 느낌에서 훈련을 하고 제가 커서 자랐는데, 저도 어렸을 때는 언젠간 커서 성남 일화 팀에서 뛰는 게 제일 목표였으니까 저한테는 좀 많이 각별한 팀이고 어, 많이 고마운 팀인 것 같아요.
나중에 그러면은 뭐 K리그 뭐 이렇게 막 뭐 그런 생각도.
어, 뭐 기회가 되면 저도 마지막에는 뭐 하고 싶은 생각도 있는 것 같아요. 뭐 일단 보르도에서 최대한 또 제가 좋은 모습 보인다면 또 언젠간 기회가 있지 않을까요?